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바로 제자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근데 그분이 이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성령으로. 할렐루야.
아멘.
이 자리에 하나 성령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자리에 성령께서 함께 하셔요. 이 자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 자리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셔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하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멘. 아멘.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지금 여러분 안에 계신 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오셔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계셔요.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렇게 말씀. 이 보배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바로 성령이에요. 예수님의 영 성령이에요. 우리를 갖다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컵 안에 물 있잖아요. 우리 질그릇이에요. 질그릇 안에 뭐가 있어요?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셔요.
성령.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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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셔요. 그러면 성령님은 누구예요? 삼위 하나님이셔요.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이셔요. 그분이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와 있다면 천국이 사실은 우리 안에 와 계신 거예요.
아멘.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천국이 여러분 안에 와 계셔요.
아멘.
천국이. 많은 분들은요. 많은 분들은 천국 얘기하면 죽어서 가는 곳만 생각해요. 내가 죽으면 가지요. 당연히 죽어서 가는 곳이에요. 그러나 살아서도 주님과 함께 자든지 깨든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 주님과 연합된 사람, 하나 된 사람, 그 사람은 이 땅 가운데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천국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셔요. 우리 영 안에.
아멘.
성령으로 와 계셔서. 왜 우리 안에 와 계셔요? 하나님 나라는 왜 우리 안에 있습니까? 왜? 왜 우리 안에 와 계셔요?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왜 있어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택한 백성.
할렐루야.
아멘.
<laughs> 네. 천국이 우리 안에 와 있다는 것은요, 여러분을 통해서 천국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아멘.
아.
아멘.
아멘.
여러분을 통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 드러내고 나타나라는 거예요.
아멘.
사실은 내가 천국이에요. 여러분 천국이에요.
왜? 천국의 주인 되신 그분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시잖아요.
아버지.
영광의 보좌로 나를 보좌 삼아 오셔서 거하고 계셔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또한 나를 지성소 삼아서 오셔서, 지성소는 어떤 곳이 구약에? 365일 동안 쭉 하나님과 교통이 있는 곳이에요. 하늘문이 열려있는 곳이에요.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지성소예요. 지성소. 우리의 영은 지성소예요.
아멘.
우리의 영혼이 지성소라면, 영혼이 지성소라면은 우리의 영은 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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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주님과 어떻게 돼요? 교통이 일어나야 돼요. 친밀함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님과 교통함, 친밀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영은 활짝 열려서 통로가 쫙 열려 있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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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늘나라를 보여주는 거예요.
음.
아멘.
그래서요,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요, 천국의 사람답게, 천국의 시민, 천국의 시민답게 우리는요, 자기 자신을 늘 자존감을 지켜야 돼요.
음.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네.
자기 정체성을 모르니까 늘 넘어지고 쓰러져 기분 좋을 때는 하하 하다가 조금만 기분 나쁘면 쭉 쳐져가지고 좌로 갔다 우로 갔다 갈치차 걸은 거, 갈치차 신앙 갖고 있고 <laughs> 갈치차 뭔가 알죠?
<laughs>
술 취해가지고 비틀비틀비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먹었어요. 그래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은요, 우리 사실 이 땅에 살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넘어져요. 사도 바울도 그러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음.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해요. 그런데 왜 어떻게 해서 일어나요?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령께서.
아멘.
성경에서 위대하신 분들 보세요. 그분들도 다 넘어졌어요. 욥도 넘어져가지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하잖아요. 왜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이렇게 태어나게 했을까?
<laughs>
엘리야도 보세요. 엘리야. 하늘에 불을 내렸어요. 850대 1에 기도대기를 해갖고 불을 내려갖고 이방신 섬긴 제사장들을 다 멸하잖아요.
음.
근데 아합왕의 아내 이세벨이 너 죽이겠다니까. 그러니까 엘리야가 살고자 동굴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 죽여주세요 하잖아요. 그렇게 기도대기로도 하늘에 불을 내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풀어놓는 사람, 하나님이 말하면 그냥 그대로 응답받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엘리야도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사실은 우울증. 사람의 말에, 여자의 말에 묶여가지고 살고자 도망가잖아요.
음.
그러면서 하나님 나 차라리 내 생명 걷어주세요. 넘어져요.
다윗도 보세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도 죄 가운데서 허덕이고 자신의 최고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까지 자기 아내로 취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중에는 책망받잖아요. 그러다 회개하니까 또다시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뭐라고 그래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잖아요. 결국 우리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보면은 그분들도 우리가 봤을 때는 막 쫙 신앙이 그냥 고속도로처럼 쫙 빨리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넘어져요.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는 거예요. 내 하나님 붙잡아 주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음.
엘리야가 그럴 때 까마귀를 보내서 먹을 걸 보내주잖아요. 베드로도 보세요. 예수님을 거역하잖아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저주까지 하면서 베드로도. 그런데 우리 예수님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베드로를 평안하라.
아멘.
탓하지 않잖아요. 책망하지 않잖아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을 받으라고 하시잖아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 수 없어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낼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안에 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어요? 하늘나라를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내고 나타내기를 원하셔요.
아멘.
여러분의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친구들에게, 일가 친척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천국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성깔, 더러운 성깔, 맨날 우울함과 낙심과 좌절 속에서 막 이리저리 그런 것을 보여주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 천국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평강, 아멘.
<laughs>
아멘.
아멘.
하나님의 샬롬,
아멘.
샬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아멘.
아멘.
이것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아멘.
아멘.
천국의 실제가 우리 안에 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악한 자가 회복이 되고 평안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 헛된 것들을 너무 쫓아가요. 내 성질대로 살아가요. 내 마음대로. 그래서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할 때 하늘의 세계는 나를 통해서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얼굴에서 빛이 납니까?
아멘.
얼굴에서 여러분 얼굴 보세요. 살짝 한번 봐달라고 해주세요. 빛을 발하고 있는지.
목사님하고 사모님 얼굴에 광이 나더라고요.
<laughs> 아, 예, 크림 많이, 로션 많이 바르고 화장품 바르고 빛나요.
네. 그래요. 왜 그러면 주님과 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천국을 온전히 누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과 연합돼야 돼요. 여러분, 천국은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어디 있다고 했어요?
내 안에.
내 안에 있다고, 너희 안에 있다고 했어요.
아멘.
너희 안에. 천국이 우리 안에 와 있을 때 우리는요 초자연적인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하나님, 나 초자연적인 표적과 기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고 있으면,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입만 벌리면 그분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병든 자가 치료되고 악한 마귀에 붙잡혀 있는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고 말씀과 복음 안에서 평안함을 얻게 돼요. 천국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잊으면 안 돼요. 이것을.
아멘.
이것을 365일 동안 기억하면은요, 때로는 아까 제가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말씀드렸듯이 우리도 넘어져요. 우리가 누군데 안 넘어져요. 넘어져도 어떻게 돼요? 바로 일어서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로 일어설 수 있어요. 왜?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셔놓고 하나님 여기 절대 나가지 마세요. 이 안에만 계세요. <laughs> 내 안에만 계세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니까 내 안에만 계세요. 하나님 하나님 가둬놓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얼마나 하나님 답답하시겠어요. 자기 안에만 모시고 있어요. 모시고 있으면 뭐예요? 그분이 일할 수 있도록, 그분이 활동할 수 있도록 자신을 오픈해야죠.
아멘.
그죠?
아멘.
오픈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천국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오픈할 때 나의 몸과 영혼이 온전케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직 주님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천국의 실제를, 하늘의 실제를 이 땅에 풀어놓고 증거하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나 하나님 경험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그분과 뭐가 친밀한 연합과 하나 속에 있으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늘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모를까요? 나는 지금 내 영혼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있는데 왜 몰라요?
옷을 두껍게 입어봐요. 장갑을 두껍게 껴봐. 꼈다 생각해보세요.
음.
두꺼운 장갑을 꼈을 때 뜨거운 뜨거운 어떤 쇠붙이를 만지면 감각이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그죠?
안 오지.
<laughs>
우리의 영혼이 무뎌지면은 갖가지 죄와 갖가지 염려, 근심, 걱정, 불안함, 세상 것들로 쩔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 마음 안에서 막 일을 하셔도요 못 느끼는 거예요.
아, 아,
세상에 갖가지 옷을 우리가 너무 많이 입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 안에 계셔요, 하나님은. 그런데 그 계신 그분을 우리가 너무 막 우겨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답답하시겠어요. 그분을 풀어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풀어놓는 거 뭐예요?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내 안에서 나를 다 하나님, 나 자신을 오픈합니다. 다 내어드립니다. 마음껏 저를 만지시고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저를 통하여 나타내 주세요. 오전에 얘기한 갈망, 갈망함이 필요해요. 뭐 신앙의 척도는요, 갈망함이 얼마나 많냐 적느냐 거기에 나타나요. 갈망의 척도가 신앙의 척도예요. 이꼬로예요. 세상의 부귀 영화를 갈망하는 사람은요, 어떻게든 그걸 쫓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쫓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지나치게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맛보는 하나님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맛봐 알라. 근데 맛만 보면 어떻게 해요? 그죠? 경험하고 그분과 함께 살아야죠. 할렐루야.
아멘.
네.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과 함께 살아야죠. 그분이 내 안에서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나를 오픈하고 내어드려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요, 하나님의 지성소. 여러분이 맞습니까?
아멘.
하나님 영광의 보좌예요, 지성소예요.
아멘. 아멘.
하늘의 실제, 하나님의 실제가 이 땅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사실은 기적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날마다 기적을 맛보며 살고 있어요. 날마다 기적을 누리며 살고 있어요. 진짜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지금 여러분 그럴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무슨 소리야. 다 똑같잖아요. 그래. 다 우리가 지금 호흡하고 있는 것도 기적이에요. 숨
아멘.
아멘.
쉬고 있는 것도 기적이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고 있는 것도 기적이에요. 여러분 특별하게 기적입니까?
아, 나 숨 쉬어야지 해서 숨 쉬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나 혈관, 심장에서 혈관이 정상적으로 전기 자극을 일으키면서 심장에서 피가 좌심방에서 우심방, 피가 좌동 동맥과 정맥을 통해서 모세혈관에 정상적으로 흘려보내야지, 아, 흘려보내야지 잘 가고 있나? 여러분 체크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안 해도 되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께서 한순간만 딱 건드려 놓으면요, 우리 인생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게 바로 이 자리가 기적의 자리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하고 있는 이게 기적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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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게 이게 기적이에요.
아멘.
특별한 데서 기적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 나타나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삶, 그러한 삶을 내가 살아내는 그 자체가 기적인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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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요, 기적은 저절로 풀어져요. 기적. 임재도 그래요. 임재. 지금 우리 안에 임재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면 임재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런데 임재가 있어도 못 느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못 느껴요. 저는 막 기도해 줄 때 이렇게 막 흘러가는 것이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전화로 할 때도 느껴지고 손대도 그렇고 어떤 분들은 손대도 이제 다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손대는데 막 쫙 흘러 들어가네요 하면서 착착 느끼는데 어떤 분들은 이러고 있어요. <laughs> 뭐예요? <laughs> 뭔데요? <laughs> 그런 분들도 많아요. 여러분 유튜브나 일반 방송 보면 임재, 기름 부음 많이들 말하잖아요. 찬양도 하고. 근데 실제 물어보면 잘 몰라요. 찬양도 하고 말도 하고 하는데 임재가 무엇인지 기름 부음이 무엇인지 그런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 분들이 몰라요. 왜? 신학적으로 성경 공부할 때 들어서는 알아. 예배 드릴 때. 근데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실제 되신 그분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 것을 너무 두꺼운 옷을 입은 거예요. 너무 두꺼워요. 그러니까 못 느끼는 거예요. 벗어버려야 되는데. 세상의 갖가지 논리와 과학과 이론과 그냥 그런 것들로 막 겹겹이 쌓여 있어요. 이런 것들을 벗어야 돼요. 사실 하나님께 미치는 게 사는 거예요.
아멘.
그죠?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 미치는 게 사는 거예요.
<laughs>
세상에 미친 사람은요, 세상 것들 더 취약해서 혈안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미치면요, 하늘의 세계는요, 그냥 저절로 드러나요. 이해가 됩니까?
아멘.
하나님께 미치면요, 초과학적인 삶을 산다니까요.
아멘.
초논리적인 삶을 살아요. 초논리, 초과학적인 삶을 살아요.
아멘.
여러분 미쳤습니까?
<laughs> 아멘.
<laughs> 네, 네.
<laughs>
이거 광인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께 미친 사람. 세상에 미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미쳤을 때 하나님은요, 그 사람 얼마나 기뻐하실 거예요. 옥환우 목사님이 광인론 해가지고 옛날에 제자훈련할 때 하신 거 기억이 나는데, 저는 그분 훈련 안 받았는데 광인론 했더니 내가 저 뭔가 했더니 성령, 네, 성령께 예를 들어서 성령께 미친 삶, 성령께 붙잡힌 삶.
음,
네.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온전히 미쳤고 그분과 친밀함과 교통함 속에 자든지 깨든지 그분과 동행할 때, 그럼 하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기도요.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좋죠. 당연하죠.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 어떻게 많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살다 보면 못하죠. 어떤 때는 뭐 8시간도 하고, 어떤 때는 2시간도 하고, 어떤 때는 뭐 30분도 할 수도 있어요. 왜? 삶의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어요. 시간이 또 쫓기고 하면은 급하면. 근데 하나님은요, 기도 너 20분 했으니까 내가 너 20분 한 것만 들어줄게.
음,
너 5시간 했지? 너 5시간 한 것만 들어줄게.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안에 계시니까 늘 우리가 기도를 하든 안 하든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교통함 속에 친밀함 속에 있으면 기도를 많이 했든 적게 했든 항상 우리의 삶이 뭐가 돼요?
음,
기도의 삶이 되는 거예요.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삶이 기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 꿇고 다시 어떤 기도의 자리 가서 꼭 기도하는 것만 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영혼이 주님과 교통하면 그게 기도의 자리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 자리가 천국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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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저도요, 기도 많이 할 때도 있지만 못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한테는 이제 치유기도 같은 거 뭐 상담도 하고 전화 많이 와요. 오면은 이해하고 들으세요. 제가 기도 어떤 때는 사실은 하다 보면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기도 조그만 날은 그 사람들 상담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죠.
기도 조그만 날 그 사람들 기도해 줄까요? 안 해줄까요?
해줘요.
해줘요. 그런데요, 제가 기도를 많이 했든 조금 했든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셔요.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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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까.
음,
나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내가 때로는 죄를 져도 하나님 거룩해요.
아멘.
거룩하기 때문에 내가 죄를 졌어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함으로 내보내셔요. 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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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가 알죠?
아멘.
근데 가능하면 어떻게 돼? 깨끗해야 되겠죠. 수도 파이프에 녹이 슬어 있으면 그 관을 타고 뭐가 녹물도 흘러나오거든.
음,
근데 보통 녹슬 갖고는 녹물 별로 안 나와요. 안 보여요. 그냥 깨끗하게 물만 보이잖아요. 왜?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조금 죄 지었으니까 죄가 막 빨려 나가겠지. 그 생각하고 기도하면요 그 기도 응답 안 돼요. 왜? 내 속에 뭐가 있으니까? 죄가 있고 내 속에 벌써 의심이 있잖아요. 의심.
아.
의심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비록 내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잘못 살고 온전치 못한 삶을 살고 생각했을지라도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천국을 나와 통화하는 사람, 나와 대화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흘러보내고 나타내신다. 나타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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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말을 할 뿐이다.
아멘.
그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셔요. 아멘.
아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가 천국의 실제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시지만 주님과 기도로 이루어지잖아요. 아멘.
아멘.
삶이 기도가 돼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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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이 기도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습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습관. 나도 모르게 그냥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아멘.
나도 모르는 사이 친밀함이 이루어져야 돼요. 습관이 참 무섭잖아요. 자신도 모르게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이 하나님과 친밀함, 교통함이 습관이 되면은요, 그냥 자신도 모르게 그냥 맘만 먹어도요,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아멘.
맘만 먹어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더라고요. 그런 경험들을 참 많이 해요. 네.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심령과 영혼 속에 아픔이 다 걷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왜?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니까.
아멘.
그분이 왜 계셔요? 여러분을 통해서 천국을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나타내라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영향력을 끼치라는 거예요. 천국의 영향력, 하늘의 영향력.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